신부 조미예 양의 결혼식이 시작하겠습니다. 아, 그렇다면 신랑 신부는 어디 앉아 계시죠? 네, 제, 예, 손을 들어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렇다면 신랑 신부는 제자리에서 일어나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네. Stand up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지금부터 이제 신랑 신부 동시 입장할 건데, 입장할 때 여러분들의 큰 박수와 환호성 부탁드리겠습니다. 신랑 신부 동시 입장! 네. 네. 아, 이번 이제 이벤트 같은 경우에는 우리 신랑분이 신부분 모르게 진행한 깜짝 이벤트입니다. 네, 우리 신랑분께서 준비를 많이 해주셨어요. 그래서 저희가 준비한 게 없나 싶어서 주례 선생님을 모셔봤습니다. 아, 주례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우리 신부분은 잘 알고 계실 거예요. 신부분을 그 누구보다도 사랑해주시고 아껴주셨던 어, 신부분의 전 남자친구이신 어, 우리 첼시바 선생님 모셔드립니다. 첼시바 선생님.
야, 미애 결혼하니?
어, 우리 첼시바 선생님께서 연상을 되게 좋아하시나 봐요. 네, 알겠습니다. 아, 아, 예, 예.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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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눈빛, 네, 주시고요. 자, 좋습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 결혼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혼인서약이 있겠습니다.
혼인서약. 신랑은 신부를 사랑했는가? 뭐, 뭐 이놈아?
예. 원래는 뭐 임마 막 이렇게 했는데, 연, 연륜이 좀 있으셔서 이거 쫄았어요. 네. 그렇습니다.
자, 신부는 신랑을 사랑했는가? 나밖에 없대네.
아, 우리 첼시바 선생님께서 연상을 되게 좋아하시는 분이라서 어쩔 수가 없었네요. 자, 좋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성혼선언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성혼 선언문. 두 사람은 많은 사람들의 축복 속에 부부가 되었음을 선언합니다. 신중히 생각해보시고 사 주 뒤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사 주 뒤에 뵙도록 하겠고요. 자, 다음 순서는 이제 주례사를 대신해서 우리 신랑분께서 또 동영상을 준비해 주셨습니다. 이따가 스크린에 동영상이 나올 텐데요. 한번 동영상 틀어주세요.
어, 네, 맞아요. 주세요. 네. 어, 어, 이렇게 밝은 영상을 처음 보네요. 무슨 광고 같고요. 네, 좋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신랑분께서 이렇게 동영상으로 프로포즈를 해주지만, 프로포즈는 뭐니 뭐니 해도 육성을 하는 프로포즈가 좋겠죠? 그래서 신랑분의 육성 프로포즈 시간을 가져보는데, 어, 프로포즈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어, 첫 번째 방법은 뭐 그냥 대충 짝다리 서가지고는, 음, 예, 사랑하고 결혼하자. 음, 뭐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고요. 다른 한 방법은 한쪽 무릎을 꿇고 멋있게 프로포즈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두 가지 방법을 통해서 우리 신랑분께서 로맨티스트인지 아니면 인간 쓰레기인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 텐데요. 혹시 뭐 준비된 거 있으신가요?
오!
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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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편지가 또 준비가 되어 있는데, 아, 그래서 이제 서로 마주봐 주시고요.
맞아, 맞아.
서로 마주봐 주시고 좋습니다. 자, 야, 역시 회사에서 타이핑한 에이포 용지 타이핑한 어, 부장님 몰래 네, 타이핑한 아주 좋아요. 자, 좋습니다. 그 다음에 프로포즈 잘할 수 있게 분위기 바꿔주세요. 네, 한쪽 무릎을 꿇고, 네, 네, 제가 마이크를 넘겨드리겠습니다.
바쁜 하루를 보내고 며칠간 고민했던 편지를 써야 하니 많이 고심되며 늦은 밤 펜을 들어봅니다. 함께 여행한 시간이 많을수록 더 관심을 가지게 되어 한편으로는 기쁘고 즐거웠죠. 그러나 우리에게도 기쁜 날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것을 잘 알아요. 그리고 앞으로 헤쳐나가야 할 일이 많다는 것도 잘 알고요. 그래서 더욱 감사한 것은 내가 이만큼 나이 먹고 인생의 쓴맛과 단맛을 보고 느지막하게 미애 씨를 만나 어떻게 처신을 하고 잘해야 될지 조금은 알 것 같은 나이에 만나 한편으로는 감사하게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항상 배려하고 제대로 배려하는지 정말 내가 나의 만족을 위한 최선을 혹여나 만나고 있는지 매일 생각하며 만나요.
매일은 아니지만 미애 씨 이름을 가지고 삼행시를 써주기도 하고 우리만의 밴드를 울릴 수 있을 때마다 <clears throat> 어, 더 깊게 생각하며 하루를 마감합니다. 우리가 한국의 백 대 산 등반하기로 한 거 기억하죠? 그리고 이제 여섯 개의 산을 등반했으니 앞으로 구십사 개 산이 남았습니다. 어, 산을 오르면서 항상 느껴요. 내리막이 있으면 오르막도 있고 평지도 있다고. 오르막길을 오를 때 내리막길을 내려갈 때 항상 먼저 내가 손을 잡아주었잖아요. 오늘은 제가 미애 씨의 손을 떨리는 마음으로 잡으면서 부탁합니다. 미애 씨, 우리 어려울 때 내가 먼저 올라가고 내가 먼저 내려가 당신 손을 잡아주고 인생에 어려운 일이 생기면 먼저 달려가 손을 잡아주겠습니다.
야, 뭔가 나왔습니다. 마, 마카롱! 야. 야! 반지 껴주, 껴주셔야죠. 네. 이렇게 들이대는 게 아니라 껴주는 겁니다. 네. 자, 반지를, 예, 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반지. 네, 반지. 반지를 우리 신부분께서는 손, 손가락을 펴주시고, 네, 아, 네, 껴주시고, 네, 아, 네, 좋습니다. 어, 내 건가요? 아니요, 내 거! 아, 아쉽습니다. 네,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아, 꽃도 던져드리시고요. 그렇습니다. 아, 아주 잘 봤습니다. 네, 자, 여기까지가 신랑분의 생각입니다. 신부분의 생각은 다를 수가 있어요. 어, 그래서 이제 신부분의 대답을 들어볼 텐데, 어, 신부분은 이 프로포즈가 마음에 들었다 하시면은 머리 위로 하트를 그리시면 되고요. 아, 마음에 들지 않는다, 반지는 잘 받았다 하시면은 간단하게 물구나무 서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신부분의 선택은요? 네, 꼭 안 하면 네. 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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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신랑님 잠시만 이쪽으로 앉으시면 되고요. 네. 자, 이제 다음 순서는 결혼식에서 축가를 빠질 수가 없죠. 그래서 저희가 축가 선생님을 또 모셔봤습니다. 아, 축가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이태리에서 성악을 전공을 하셨고요.
어.
현재는 영등포에서 노래방 도우미로 활동하고 계신 우리 조마루 선생님 모셔봅니다. 조마루 선생님.
뼈다귀 감자탕.
네, 우리 뼈다귀밖에 없는 조마루 선생님 모셔보겠습니다.
조금만 더 내 곁에 머물지 그랬어.
애드립이 없네요. 네, 좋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제 어, 시청자의 의견입니다. 아, 결혼 찬성 구십칠 퍼센트, 결혼 반대 영 퍼센트, 나머지 삼 퍼센트는 우리 조만호 선생님 꺼져주세요가 되겠습니다. 가서 감자탕 잘 파세요. 자, 이제 신랑 신부 이쪽으로 와주시고요. 자, 이제 다음 순서는 결혼식의 하이라이트 순서입니다. 뭐가 있을까요? 네? 뽀뽀? 뽀뽀? 그건 애들이 나는 겁니다. 바로 키스 타임이 되겠는데요. 어, 키스 같은 거에서 아주 잘하실 거예요. 예, 아주 잘하실 거예요. 연륜이 있으시니까, 네, 테크닉도, 예, 다 좋으실 좋을 것 같은데, 아, 근데 지금 많은 사람들 앞에서 하다 보니까 잘 대적이 안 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저희가 키스 강사님을 모셔봤는데요. 어, 이분 같은 경우에는 키스 전문가, 키스 유학파, 셀프 키스의 달인, 우리 첼시바 선생님께서 지금, 어, 지금도 혼자 하고 계세요. 네. 어, 정말 더럽죠. 네, 좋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선생님께서 뽀뽀와 키스의 차이점에 대해서 설명해 주시죠.
자, 먼저 뽀뽀입니다. 입이고요. 입이에요. 그냥 만났다 헤어지면 되는 거야. 너랑 나랑 할 수 있고, 우리 셋이 다 같이 할 수도 있고. <laughs> 서양에서 인사니까.
네, 서양식 인사니까요.
응? 어, 그래, 이게 키스는 좀 달라요. 자, 입이고요. 입이에요. 뭐, 뭔가 나와요? 막 드리블, 드리블, 드리블! 슛! 골! 이렇게 하시면 돼요.
네, 간단히 혀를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지금 보니까 오늘 우리가 미성년자분들이 몇 명 계세요. 맞죠, 미성년자분들? 어, 너희들 잘 봐. 어, 성장판이 크게 열릴 거니까. 자, 그렇다면 키스 잘할 수 있게 분위기 바꿔보겠습니다. 신랑 신부 키스타임. 네, 참고로 해야 끝납니다. 신랑 신부 키스타임. 네, 이건 뽀뽀고요. 네, 다시 한번 불러볼게요. 신랑 신부 키스타임. 네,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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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 네. 어떻게 봤어요?
그냥 뭐.
그냥 뭐, 예, 나머지, 예, 나머지는 뭐 두 분 집에서 알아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집에서.
네, 자, 이제 다음 순서는 이제 결혼식 이제 이 초 간직할 수 있게 우리 주례 선생님과의 사진 촬영 시간이 남았는데, 어떻게 선생님 잊으셨나요?
잊었습니다.
네, 그죠. 네, 솔직히 말씀은 이모뻘. 네, 자, 이제 뒤로 돌아와 주시고요. 네, 사진 촬영 있겠습니다.
자, 카메라 보시고요. 사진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됐습니다.
네, 좋습니다. 이제 여기서 제자리에 서 계시면 되시고요. 자, 잠시만, 이제 게스트 소개함께서 또, 또 손님, 또 초대된 손님이 있습니다. 누굴까요? 자, 우리 신랑분의 직장 동료분입니다. 아, 뒤에, 네. 자, 아, 저 애기 천국이 다 우리 신랑님의 작품이었습니다.
와.
네, 그렇고요. 네, 이렇게 해서 축하 네, 잘 받았고요. 자, 이제 마지막 순서로 두 분 행복한 미래를 향한 행진만이 남은데, 행진할 때 여러분들의 큰 박수와 환호성 부탁드리겠습니다. 신랑 신부 행복한 미래를 향한 행진 네, 아, 두 분 마저 가시는 길 편하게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결혼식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